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삼 년에 상상미학 윈터스쿨을 다니고 이천이십사 년에 서울과기대 시각디자인 전공에 합격해서 재학 중인 김시현입니다. 어, 저는 언매 표점 백이십구에 이 등급, 영어 삼 등급, 윤사 표점 육십일 점에 삼 등급, 세지 표점 육십칠 점에 만점을 받아서 일 등급을 받았고, 한국사 일 등급에 서울과기대 시각디자인 전공, 동덕여대 커뮤니케이션 콘텐츠 비실기 전형에 지원해서 두 군데 모두 합격했습니다. 어, 제가 이 학년이었을 때 같은 미술학원을 다닌 삼 학년 선배들이 상상미학 윈터스쿨에 다니는 것을 보고 제가 나중에 상담을 갔었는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국어 과목의 커리큘럼이 특히 잘 짜여져 있는 것을 보고 상상미학 윈터스쿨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상상미학 윈터스쿨에서 공부하는 것이 저의 공부 스타일과 잘 맞아서 편하고 좋았습니다. 허투루 쓰는 시간 없이 깨끗하고 좋은 환경에서 스스로 공부하고 질문하고 싶을 때 자유롭게 질문할 수 있는 것이 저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또 공부하는 공간도 늘 쾌적하고 조용하게 유지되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윈터스쿨을 다니기 전에는 학교나 독서실에서 혼자 공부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할지 막막했었는데, 윈터스쿨을 다니면서 혼자 공부하는 법을 알게 되고 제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또 윈터스쿨도 윈터스쿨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집이 분당이라 조금 거리가 있었는데도 개학한 이후 삼 학년 내내 각 과목들을 상상미학 단과로 수강했습니다. 윈터 때 잘 맞았다고 생각되는 선생님들 수업을 삼월부터 수능까지 계속 단과로 수강하면서 선생님들께서 내주시는 과제들 중심으로 학습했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선생님들께 질문하거나 대표님께 시기별로 꾸준히 학습 컨설팅을 받으면서 처음 준비해보는 수능임에도 불구하고 체계적으로 시간 낭비 없이 잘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구월 평가원 이후 수능 몇 주 전부터 다섯 번에 걸쳐서 보는 상상미학 수능 전과목 리허설 모의고사에 윈터스쿨이나 단과 수강하는 고삼들도 응시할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실제 시험의 시간 배분이나 최대한 긴장하지 않는 연습을 할 수 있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고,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지금도 내게 부족한 부분이 어디인지 약점을 정확히 체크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만약 고삼으로 올라갈 때 윈터스쿨을 하지 않았다면 이런 체계적인 입시가 아니라 엉망진창으로 시간만 보내다가 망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 관리나 공부 방향 잡는 것에 특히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학생들에게 추천합니다. 정해진 시간표대로 움직이고 강의 듣는 시간 이외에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도 배우면서 윈터스쿨 이후의 방향도 확실하게 체계적으로 잘 잡힌다는 점에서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는 상상미학 윈터스쿨에서 공부 환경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거슬리는 것 없이 제 앞에 놓인 것에만 집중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른 아침마다 오는 것이 힘들지 않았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그것 덕분에 조금 더 부지런하고 규칙적으로 수험 생활을 보낼 수 있었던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험 생활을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다른 친구들과 나 자신을 비교하게 되고 걱정하게 되기도 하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그런 마음이 커지지 않게 제가 당장 하고 있는 공부에 더더욱 집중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남들과 나에 대한 과도한 비교로 이어지지 않으면서 마음을 다잡는 것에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수능은 자신이 열심히 한 만큼 결과가 나오는 투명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갖고 있거나 숨기고 있던 부족한 부분이 수능에서는 전부 드러나게 되는 것 같아요. 남과 극단적으로 비교하고 힘들어하는 것보다는 상상미학의 탄탄한 커리큘럼과 스스로의 능력을 믿고 꾸준히 공부하다 보면 목표에 다다를 수 있을 거니까 입시 기간 동안은 앞만 바라보면서 열심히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탐부터 영어, 국어까지 쉬운 부분이라고 그냥 넘어가지 않고 선생님들께서 꼼꼼하게 짚어주셨던 것들이 모여서 많이 부족했던 제 기초를 단단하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큰 도움이 되었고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소한 질문 하나하나에 대해서도 항상 제가 이해할 때까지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던 것들이 기억이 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정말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상상미학 윈터스쿨은 나의 날개인 것 같습니다. 제 실력을 더 높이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게 윈터스쿨 이후의 성적으로 증명되었고 결국 제가 재수를 하지 않고 서울과기대까지 현역으로 합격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입시는 끝났지만 상상미학에서의 학습 경험은 저를 앞으로도 더 높은 곳으로 날아가게 도울 수 있는 나의 날개가 되어주었다고 생각합니다.